먹어.
오늘 저희는 조금 빠른 여름 휴가를 떠나는데 베이글 이만큼 사갑니다. 여기 크림치즈도 이만큼이나 샀어요. 여기 오픈런 해가지고 지금 남편이 한 7개 정도 사왔거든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약간 런던 베이글 갈 필요 없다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진짜 맛있네요, 이거.
나 이거 먹고 싶어. 나 이거 먹고 싶어.
먹고 싶어? 그럼 뭐 같이 먹자, 엄마랑.
야, 뜯어 먹은 거야.
아, 혼자서 먹을 거야?
찍어서 먹은 거야. 찍어서 먹어.
이거
엄마, 아니, 아니, 아니. 맞아, 맞아.
이거 크림치즈가 청양마요 크림치즈인가 봐요.
찌지도 뭐.
진짜 맛있다.
찌지도 뭐.
쓰레기 로봇 가져와. 어딨어? 또 깔고 앉았잖아. 로봇 어떤 얘기가 나올까? 넘겨볼까?
누가 나는
창고 안에는 여러 가지 잡동사니가 가득했어요. 손전등을 넣자.
어디?
눈에 손.
따야 돼?
응?
따야 돼?
응.
누가 돼요?
이거는 이걸로
또 속초에 잡았어?
고성.
이러면 또 속초 해수욕장 하면 또 생각나는 거 있잖아. 불난 사건.
불 안 났지? 뭘 불 나기 일부 직전이어서 지금. 들고 이동해가면서 탔다, 그지?
그러니까
아유.
거의 다 왔어. 아, 무서워 무서워. 우리 수아 무서워요.
수아야.
아버지, 너네 바다 뭐예요?
안 보이는데 할머니.
이거.
어?
로딩.
몰라요. 졸려 수아야?
바다가 맛있어요. 바다가 맛있어요.
힘인데? 알았어, 빨리 줄게. 저희가 9인승 렌트카를 빌릴 기회가 있어서 9인승 렌트카 빌려서 강원도 고성에 놀러 왔어요. 바로 앞에 해변이 있는 곳이고 주말 숙소 가격 실화인가요? 진짜 너무 비싸가지고 에어비앤비로 구했습니다. 물론 친정 부모님도 함께 왔어요. 거의 여행 메이트 수준이죠, 이 정도면.
소희 여기서 조금 더 들어와. 물이 와.
이 정도.
무서워.
너무 추워. 이거 봐, 이거 봐봐.
그러네.
진짜 차가워.
물이 밀려왔다가 나갔다가. 인가 봐. 뭐야? 뭐야? 뭐야?
아, 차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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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워. 안 차가워, 안 차가워.
안 서, 안 서. 뭐야? 또? 또 안 잡았어? 그 걔는 누구 거야?
뭐야?
누구 거야?
아이, 시원해. 그치, 바람도 불고.
이거 싫어.
아, 싫어?
내가 잠수할 거야, 잠수. 나 이거 잡은 거야.
무서워.
나나나.
움직이잖아, 봐봐. 움직이지? <laughs> 여기까지 언제 갔다 오려고 그러세요?
오.
그치? 아, 이렇게 살짝?
까꿍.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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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런도.
어디 또?
아무도 없는데? 엄마 아무도 없어요. 자 이제 문 닫아. 피곤해. 아빠 잘 거야.
안 돼. 아니 왜? 아니 왜?
안 피곤하래.
아빠 누가 봐.
개그. 피곤해. 이제 침 흘릴 정도야.
아빠 누가.
아빠 들어가 볼까? <laughs> 아빠 잘게. 문 닫아줘.
유나 숨어.
너.
써.
주세요.
문 닫아.
응.
홍수아, 저녁. 수아야, 홍수호.
예.
안 보여. 수호야, 수아야. 어디 있어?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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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근주 깨고.
무서웠어, 무서웠어. 나와. 나와.
무서웠어. 아파, 아파,
누가? 아버지 누가
무서워.
나도
미안해, 미안해. 아빠 장난칠게. 우리 수아는 무서웠어?
나도
알았습니다. <laughs> 이나. 초피, 홍초피.
아버지, 아버지, 지지.
뽀뽀 때 치치 뽀뽀 때.
내려, 내려.
하나, 둘, 여기 생기네. 그래, 보고 가야지.
고개를 들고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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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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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홍수아, 고개 들고.
엄마, 엄마, 엄마 보고 가세요. 에. 일어나. 가자, 출발. 출발. <laughs>
뭐, 월화수목금토일. 그래서.
나는 아, 힘들다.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오자, 오베, 배, 아빠, 배,
배다. 진짜 배네.
엄마 배,
배가 있네, 그러게.
부다, 부다, 배,
아이, 차가워. 오, 진짜 배네. 배다. 안녕.
배 아자,
안녕.
오베 가자,
안녕, 코피야. 안녕.
또 가자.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차가!
아, 뜨거! <laughs> 살려주세요! 아, 뜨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차가워요! 아, 뜨거!
진짜 차가워, 물.
너무 차가워서 웃음밖에 안 나요. 온다, 온다!
아, 차가워!
아야야야야.